공이삼사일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유진기업입니다. 유진기업, 은, 는 동사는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에 설립되어 레미콘의 제조, 판매와 건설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으며 시멘트 및 골재 등을 이용하여 건자재를 생산, 판매하고 있음. 레미콘 제품은 시멘트, 자갈, 모래 등의 원재료를 공장으로 운송, 제조 공정을 거친 후 레미콘 트럭으로 제한 시간 내 건설 현장에 운송함으로 제조업과 운송업의 양면성을 지니고 있음. 시멘트업은 일반 제조업에 비하여 가동률이 저조한 편이며 수요에 대하여 공급이 비탄력적임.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호우물산, 주, 으로 설립된 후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 유진기업, 주, 로 상호 변경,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음. 대시 화물운수업체인 유진로지스틱스, 레미콘 제조업체인 지구레미콘, 현대개발, 방송제작업체인 유진엠, 골프장 운영업체인 유진레저 등을 종속기업으로 보유. 대시 국내 레미콘 시장은 유진기업, 삼표산업, 한일시멘트, 쌍용레미콘 등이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으며 상위 두 개 업체인 유진기업과 삼표산업의 점유율이 확대되는 추세임. 재무 대시 물류 부문 및 건자재 유통 부문의 부진에도 주력 레미콘의 판매 증가와 판가 인상, 건설 부문의 실적 증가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영업이익률이 전년 대비 소폭 하락한 가운데 법인세 감소와 중단 영업이익 발생에도 관계기업 투자 손상 차손 환입 제거 등 기타 수지 저하와 지분법 손실 증가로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글로벌 경기 부진 및 국내 건설 투자의 감소세 지속, 주택시장의 침체, 정부의 에스오씨 예산 감소 등으로 주력 레미콘 판매 부진, 건자재 및 건설 부문도 부진하며 매출 성장 제한적일 듯. 이천이십삼 년 칠월 칠일 기준 장마감 유진기업의 시가총액은 이천육백십칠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유진기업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삼백이십칠 위입니다. 유진기업의 상장 주식수는 칠천칠백삼십일만 팔백육십삼 주입니다.
유진기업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유진기업의 피이는 이십칠 점 칠오 배이고 추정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십칠 점 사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는 구 점 칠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삼백육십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이천구백삼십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이팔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백이십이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이오 배, 만 삼천오백이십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오 점 공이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사백오십사 번지억 원, 오백오십사억 원, 오백사십칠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사백구십구 번지억 원, 칠백팔십삼억 원, 삼백십일억 원입니다. 유진기업의 재물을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십육 번지 오십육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이백팔십삼 점 팔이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이십육 점 칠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구 점 오팔 마이너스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